준비되면 말씀해 주십시오. <clears throat> 예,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조용술 대변인입니다. 이재명 정권의 캄보디아 사태 대응 관련해서 논평 온마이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정권의 캄보디아 사태 대응, 청개구리 정부를 넘어선 공갈 정부입니까? 김진아 차관은 지난 17일 신속 대응하겠다. 대사관을 통해 신고가 접수되면 적극 대응해왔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정부가 자화자찬한 신속 대응은 캄보디아 당국에 체포된 범죄 피의자를 전세기까지 동원해 구출하는 것이었습니다. 피해자가 아닌 피의자를 상대로 한 대응, 청개구리 정부의 모습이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정부의 대응에 피해자 국민은 계속해서 없었습니다. 지난 17일 한국에서 실종 신고된 20대 청년이 캄보디아 내 범죄 조직에 감금되어 총의 목숨을 잃을 위기에 놓였었습니다. 그는 필사적인 탈출 끝에 대사관 앞까지 도착했습니다. 빨리 들어가야 한다. 이러한 절규 속에 돌아온 것은 여권 있냐, 신분증 있냐라는 무심한 반문이었습니다. 3시 30분이 되자 업무 종료라는 대답만 돌아왔습니다. 절박한 구조 요청이 칼퇴 앞에서 무너진 것입니다. 이제 보니 청개구리 정부를 넘어 공갈 정부였습니다. 영화보다 더 비극적인 현실입니다. 언론의 긴급 개입이 없었더라면 이 청년의 생사는 알 수 없었을 것입니다. 공갈 정부의 쇼 정치가 국민 생명까지 희롱했습니다. 수많은 인력과 세금을 들여 현지로 파견된 정부가 한 일은 무엇입니까? 호언장담하던 코리안 데스크는 무산됐고 대사관은 복지부동으로 일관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번 사태를 두고 정부의 발목을 잡을 생각이 없습니다. 그러나 국민의 생명을 지키지 못하는 정부라면 비판과 견제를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이 국민을 위한 길이며 국격을 지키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정부가 진정 국민을 위한 정부라면 대사관의 칼퇴 행정을 다시 하겠습니다. 대사관의 칼퇴 행정을 중단하고 24시간 대응 체제를 가동해야 합니다. 납치, 감금, 폭행 등으로 고통받는 자국민의 생명을 지키는 것은 국가의 책무이자 국민 신뢰를 되찾는 첫걸음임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예, 2025년 10월 19일 국민의힘 대변인 조용술이었습니다.